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아, 오늘 좀 편안한 복장으로 들어와 봤는데 제가 요거를 또 구입을 안 했더라고요. 바로 상점에서 볼 수 있는 카트 구매 레드마트 카트입니다. 이게 지금 K코인으로도 구매할 수 있는데 그냥 무조건 영구예요. 구매. 오늘 요걸로 아이템전을 좀 뛰어볼 거고 즉시 사용 요거 레벨업 좀 해줘야 되나? 한번 해봐 줄게요. 오늘 요거로 아이템전을 좀 뛰어볼 건데 지금 랭킹전이 시즌이 초기화가 되면서 오픈이 안 돼가지고 요걸 그냥 일반 방에 들어가서 뛰면 될 것 같거든요. 음, 확실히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크리스탈이 많이 들어가진 않고 십, 아, 개 요렇게 개발자 테스트 서버에서는 번호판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번호판이 또 들어가네요. 지금 보니까. 그럼 디즈니 한번 때려주고 스키도 요렇게 한번 약간 조금 카트 중에 명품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laughs> 이렇게 하고 어 이거 살짝 또 태워보면은 아이고 요런 느낌. 어, 엄마가 맛있는 거 안 사줬다고 화내면 되고 <laughs> 요걸로 좀 뛰어보도록 하겠고 어 지금 랭킹전이 아예 안 됩니다. 그래서 아케이드 모드에서 아이템전 팀전을 몇 판 해보고 오케이. 이거 부스터 효과 나오나? 바뀌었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두 개 먹기. 하나 치고 하나 먹어주고 띄워주고. 요거는 안 뜨나? 아, 쉴드 썼나 보네. 드립감이 확실히 안 좋아. 돌아주고 기다려주다가 one, two, one, two. 딱 걸렸어 지금. 어, 다 걸렸죠? 다 걸리는 게 나아 차라리. 다 걸린 다음에 부스터를, 아, 이거 더럽게 안 보여. 그죠? 나이 먹어가지고. 아. 어? 선녀가 지금 레벨이 높아가지고 이게 방어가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볼게요 그냥. 두 개 먹기. 아, 데미지. 이게 좀 안 좋네. 이제 유니콘이나 막 이런 거는 딱 맞으면은 부스터도 생기고 그러는데 얘는 딱히 그런 거 없고 그냥 와, 씨 뭐냐? 그냥 슈퍼 부스터만 생기는 느낌이라서 효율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써보면은 딱히 그런 거 같지도 않은. 아, 두 개 안 되냐 이것도? 걸렸냐? 안 걸렸지? 아씨 좀 먼데 이거. 아이고 이거 지금 천. 이거 두 개 못 먹으면 안 되는데. 우와 천사 뭐야 미친. 치렸고 들어가지 이거. 와 저기 쉴드로 안 돼? Come on. 아씨 쉴드가 있었어? 아 좀 안 좋은데 이거. 선녀빨로 아마 싹 가능할 것 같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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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다. 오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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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드립감이 좀 안 좋다. 오케이 두 개 나 있다. 하나 빨아주고 하나 하나 떠주면은 하나 더. 얘는 지금 쉴드가 빠질 것 같은데.
이 녀석 한 대만.
쉴드 빠졌지 이거.
안 되겠어. 두 대. 세 대.
오케이 나이스. 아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 가속, 가속도 없어가지고. 아 큰일 났네.
좋았고. 바리케이트. 아우, 때문에 하나 먹어야 돼, 무조건. 나이스. 쏴주고, 나 부스 하나 먹. 나이스. 야, 지금 폭 쏠라 그러는데? 왠지 내가 일 등 할 것 같은 느낌이다, 이거. 아니구나. 아, 뒤에 사람 있구나. 아, 못 막아, 이거. 이게 순간 부스터도 없어가지고 슈퍼 부스터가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아하, 좀 괜찮다. 이거 걸렸지, 이거.
한 번 더!
안 걸리냐? 야, 이거 완승은 조금 개오버 아니냐, 진짜? 부스터가 나와야 되는데 부스터가 안 나와, 지금. 음, 얘가 지금 얘가 문제가 아니고 다시 공격 들어오지, 이러면은. 부스터 on. 못 들어가지, 근데. 아, 오, 어떻게 이겼어? 어, 우리 편이 해줬다, 이거는. 아, 오케이. 좋았어. 캐리 좋았다. 마이룸에 있는 동상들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반 방은 저녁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에이아이만 위주로 잡혀가지고 마이룸에 있는 동생들이랑 그냥 뛸게요. 가보자.
우리 마이크 켜고 대화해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슈퍼부스터. 어, 안 좋다. 이거 안 좋다, 이거. 이거 하나 아껴주고. 어우, 이거. 나이스. 좀 붙어서 거는 게 나이스.
친구 추가 부탁해요.
그냥 쓰죠. 일 등을 최대한 거리를 좀 주지 못하게. 아야야야야야야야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이스.
친구 추가 부탁해요.
좋아요. 나이스.
와, 진짜 좋다.
야, 저거 <laughs> 막지 않은 거 싫어하냐? <laughs> 미친, 저기서 막지 않아? 여기서? 여기서 동시에, 여기서 동시에?
넌 못 지나간다.
하나, 둘. 두 번 쌓고. 맞아주고. 천사 있기 때문에 지금 거리 엄청 차이 나거든요, 지금. 못 잡거든요, 저거. 내가 전력이 작살나는 거야, 지금. 아, 싸발. 아, 나이다. 이거 버려주고. 오케이, 여기서 천사로 막아주고. 나이스. 야, 혹시 퍼펙트 각이냐, 설마? 설마, 설마 퍼펙트 각이냐, 이거? 진짜? 약간 그렇다, 느낌이. 바나나 방어, 미쳤고. 야, 이거 드립감이 좀, 아우, 눌렀는데. 아, come on. 아, 씨, 싸발. 퍼펙트, 퍼펙트. 아, 퍼펙트 안 돼. 나이스! 이건 진짜 전략적인 승리야. 내가 살짝 빠져가지고 일 등이 치고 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나이스, 나이스. 가자. 요거 막판 한번 가볼게요. 막판 뛰면 될 것 같은데. 가자. 지금 약간 팀 밸런스를 바꿨기 때문에 좀 빡게 뛰다 마인드로. 바리케이트 변수 없으니까 일 등으로 치고 나갔을 때가 진짜 조금 뭔가 안전빵이 있는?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떴고. 아우와! 이거 지르게 안 될 것 와, 이게 가지네 바리케이트가. 지렸고. 어, 이러면 나이스. 아하, 이거 뭐야. 야, 천사 미쳤네 진짜. 아, 너무 너무 사기예요 진짜. 너무 좋아. 다 막어 혼자서. 미쳤어 진짜.
응, 안 돼, 안 돼.
아, 이건 안 못 막네 미친나. 칭찬하자마자. 아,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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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바로 달리고 가서 빨아서 가속도 붙인 다음에 바로 따라붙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나야? 아, 이거 골랐었는데 이거 그러면. 아씨, 기다려봐. 슈퍼부스터.
여기에 주차하고 보상 받아가세요.
아야야야야, 잠깐만. 하나 빠졌고 나이스. 분위기 좋고 하나 먹어주고. 어, 선두 지렸고 나이스. 우리 편 잘하는데? 먹어주고.
미니게임.
아하, 천사 없나? 와, 바리케이트 나이스. 미쳤고. 선녀 진짜 미쳤어요 진짜. 와, 지금 이게 이렇게 되나? 팬지 누구냐? 미쳤다. 일단 개미 한번 써주고. 바리케이트 무시하고 이거를 카트발보다는 이거는 약간 좀 펫발? 선녀가 지금 워낙 좋은 느낌이라. 클래스! 자, 그래서 오늘도 마이룸에 있는 동생들, 형님들, 누님들, 아, 도움을 좀 받아서 컨텐츠를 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랭킹전이 오픈이 안 돼서 아무래도 보시는 분들이 랭킹전을 좀 긴장감 있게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랭킹전 뛰는 걸 선호를 하는데, 어, 시즌 점수가 언제 풀리는지 모르겠는데, 어, 나오면은 랭킹전 좀 달려서 요번에도 어, 레전드 찍고 빡겜을 지속적으로 많이 뛰면은 카트 챔피언 최고 티어 달성은 할 수 있지 않을까. 백 위 안에 들면 되는데 조만간 카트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또 나갈 것 같은데 준비 열심히 해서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볼 수 있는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하실 게 있죠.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 인기도 사십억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열심히 하는 어, 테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볼게요. 좋은 저녁, 아침, 점심 되시기 바랍니다. 피스.